A6의 1세대는 실제로 다른 포장의 100분의 1초에 불과했기 때문에 진정한 새로운 A6는 1997년 제네바 전시회에서만 선보였습니다. 자동차는 완전히 새로운 C5 플랫폼, 4B 차체를 기반으로 조립되었으며 더욱 현대적이고 복잡해졌습니다. 이 모델은 성공한 것으로 판명되었으며 자동차 등급 탑 10에 한 번 이상 포함되었습니다. 카이스에서도 이 차는 뿌리를 잘 내리며 전체적인 모습으로 주인의 지위를 상징한다. 특히 판매 첫 해에는 대중의 눈에 실제로는 이런 경우가 많았음. A6 소유자가 대리인이나 사업가로 보였다. 오늘날에는 단순한 필사자라도 Audi A6 C5를 구입할 수 있으며 모델은 아직 프리미엄 뿌리를 잃지 않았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많은 사람들은 그러한 자동차를 유지하는데 매우 많은 비용이 든다는 강한 연관성을 갖고 있습니다. 아래에서는 중고차 선택의 어려움을 덜어줄 모든 장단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몸. Audi A6의 차체는 독일 최고의 기술과 전통에 따라 제작되었으며 완전히 아연 도금 처리되어 부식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새로운 차체는 차량의 공기역학적 품질을 향상시켰으며 수동적 안전성도 좋은 수준입니다. 견고한 내부 단면 및 설계 변형. 실제로 유로캐피에서는 별 5개를 받을 수 없었고 정면 충돌 시 운전자의 무릎 부상 위험으로 인해 1점이 삭감되었습니다. 그러나 Audi는 베이스에도 4개의 에어백을 설치해 최대 10개까지 재현할 수 있습니다. 본체 특징에는 알루미늄 후드와 트렁크 lid가 포함됩니다. 이는 자동차를 더 가볍게 만들기 위해 수행되었으며 알루미늄은 곧게 펴질 수 없기 때문에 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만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곧게 펴면 매우 비쌉니다. 그러나 현재 널리 퍼진 대결과 기증 차량 시대에 이것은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상태가 좋은 후드는 해체 시 $300에 트렁크 lid는 $80에 구입할 수 있으며 색상이 운이 좋다면 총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엔진 Audi A6 C5. Audi A6 엔진 라인의 다양성은 인상적입니다. 가솔린 엔진 10개와 디젤 엔진 3개입니다. 이 모든 엔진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수리 비용이 많이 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중고차를 구입할 때 엔진 진단 또는 모든 진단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실린더가 꺼지지 않는 디젤 엔진의 경우 엔진이 거의 사망했다는 것을 이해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오름차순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1.8 ADR 125 HP 이전 C4 모델에서 상속되었습니다.
조용하고 신중한 승차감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한 소박한 사기통 엔진입니다. 이 엔진이 주행 중이라면 오랫동안 지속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엔진 수명은 V6보다 낮으며 정상 작동 시 평균 주행거리는 30만 킬로미터입니다. 1.8T ADR 150HP 동일한 엔진의 터빈만 있습니다. 터빈은 25마력과 3대 4개의 문제를 추가합니다. 대부분 터보차저 엔진의 부적절한 작동으로 인해 문제가 발생합니다. 품질이 낮은 오일, 오일 파이프의 시기적절한 교체 또는 청소, 터빈이 식기 전에 엔진 정지, 교통량에 따라 정지 후 30초 2분, 터보 타이머를 설정하는 것이 더 쉽습니다. 2.0 Alt 130HP Audi A6 소유자의 리뷰로 판단하면 스타일 변경 후 등장했으며 오랜 테스트를 거친 1.8 ADR을 사용하거나 6기통으로 점프하는 것이 좋습니다. 2.4 AA 265에 170HP. 많은 사람들이 이 엔진을 황금 평균으로 간주합니다. 유지 관리가 잘 된 Audi 6기통 엔진의 서비스 수명은 50만 킬로미터입니다. 최소한 10만 킬로마다 한 번씩 라디에이터를 청소해야 하며 냉각수 교체도 잊지 마세요. 이를 무시하면 엔진이 과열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가족 예산에서 최소 $800가 소모됩니다. 2001년 스타일 변경 후 5마력이 추가됐다. 2.8 EK 193HP. 이전 V6와 동일하지만 전력 및 연료 소비만 더 높습니다. 소비량은 5에서 10% 더 높지만 자동차에 짐을 실으면 2.4는 2.8보다 훨씬 더 먹을 수 있습니다. 3.0 SN 220HP 알루미늄 블록이 있는 30밸브 V6. 대대적인 정밀 검사의 경우 2.4 및 2.8 엔진보다 훨씬 더 많은 비용이 듭니다. 2.8 AK 2.7 플러스 2 터빈 SN 230 베스 250HP. 가속도가 7.6초 및 6.8초에서 수백 초까지. 후드 아래 무리에 따라 다름. 거의 전설적인 엔진입니다. 그들은 은퇴 운전을 위해 이러한 엔진이 장착된 자동차를 구입하지 않기 때문에 도시 소비량이 16리터 미만인 경우는 거의 없으며 18에서 20리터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유지 관리 기능은 이전 V6 엔진과 동일하지만 두 개의 터빈만 잊지 마세요.
무의식적으로 운이 좋으면 어쩌지 이런 엔진이 달린 차를 사면 안 된다. 4.2 SG 300HP 수리할 수 없는 알루미늄 블록을 갖춘 휘발유와 오일, 1000km당 오일 1리터, 거의 표준, 과 수백 6.9초의 가속, 250마력의 필적함, 엔진 2, 7 바이터보. 광신자를 위한 모터. 디젤 엔진의 부피는 1.9 또는 2.5리터에 불과하지만 개조 시 혼동되기 쉽습니다. 안정적이고 경제적인 엔진이 필요하고 속도 특성이 특별히 중요하지 않다면 1.9 TDI 디젤 엔진 110HP 이 장착된 Audi A6 C5를 선택하십시오. 펌프 인젝터를 사용한 수정은 115마력 또는 130마력이 될 수 있지만 수리 시 증가된 출력에 대해 추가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1.9리터 디젤 엔진은 적절한 유지 관리만 하면 수리 없이 40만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더 강력한 디젤 엔진을 원한다면 Audi A6 C5의 경우 2.5리터 TDI, FB, 150HP, 가 신뢰성이 낮고 비용이 많이 드는 것으로 유명해졌기 때문에 이 두 개념을 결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수리 2.5 A 엔진 180HP 1999년에 등장. 출력을 제외하면 이전 FB와 실질적으로 다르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엔진의 주요 문제는 20만 킬로미터 이후에 시작됩니다. 현재 대부분의 문제입니다. 주요 수리의 주된 이유 중 하나는 미완성 타이밍 시스템입니다. 문제는 2003년에야 해결되었으며 현대화된 타이밍 드라이브가 장착된 엔진은 배유, BDG, BDC 표시를 받았습니다. 밸브 커버를 제거하지 않고 타이밍 시스템의 상태를 평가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구매 전 철저한 진단이 필수입니다. 엔진 건강의 핵심, 적시 유지관리, 타이밍 벨트, 필터, 오일, 터빈 파이프, 고품질 오일 및 연료, 정기적인 부동액 교체 및 라디에이터 청소. 불행히도 샤에스에서는 자동차 소유자가 이러한 조건 중 하나 이상을 거의 준수하지 않으므로 Audi A6를 구매하기 전에 고품질 진단에 돈을 아끼지 마십시오. 향후 상당한 비용 절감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기어박스. 역학은 5단 또는 6단일 수 있으며 전혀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유일한 권장사항은 15만 마일마다 한 번씩 오일을 교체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어박스에 유지관리가 필요 없다고 굳게 믿고 이를 수행하지 않지만 자동 기계의 경우 문제는 좀 더 복잡해집니다. 일반적으로 멀티나닉 베리에이터의 전자장치에서 문제가 발생하지만 이것은 우리 지역의 드문 손님이며 티프트라닉이 포함된 적응형 상자의 제어 장치에서도 발생합니다. 일반적으로 상자는 매우 안정적임. 물론 일반 자동 기계는 올바르게 사용하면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모든 자동 변속기의 유지관리 일정은 동일합니다. 매 5만 킬로미터마다 오일과 필터를 교체해야 합니다. 차대. Audi A6 C5의 프론트 서스펜션은 대부분 부정적인 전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실제로 서스펜션의 내구성은 세 가지 요소에 따라 달라집니다. 1. 예비 부품의 품질. 원래 레버 세트는 일반적으로 10만 킬로미터 지속되고 비용은 $1,000입니다. 독일 제조업체 렘프루덜의 유사 제품인 50에서 6만 킬로미터 세트 가격은 $600이고 중국에서 만든 공장은 $300에 25에서 3만 킬로미터를 커버합니다. 2. 레버를 올바르게 교체하십시오. Unload된 차가 정지 지점에서 내려감, 서스펜션의 볼트를 조이면 원래 예비 부품도 수명의 절반만 지속됩니다. 3. 운전 스타일과 노면 품질. 여기에는 언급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 도로에서는 거의 하루 만에 모든 자동차의 서스펜션을 죽일 수 있습니다. 프론트 서스펜션 arm 세트 전체를 변경할 필요는 없으며 필요에 따라 개별 arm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피플의 콜러빈즈는 볼 조인트를 복원하고 좋은 보증을 제공하지는 않지만 무음 블록을 억제하는 방법, 무료로 판매 가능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리어 반독립 서스펜션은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며 단일 드라이브의 리어 서스펜션의 평균 유지 관리 기간은 20만 킬로미터입니다. 무소음 블록 2개와 충격 흡수 장치를 교체해야 합니다. 콴노 전륜 구동의 경우 그만한 가치가 있지만 유지 관리 목록에 무음 블록 다발이 추가됩니다. 특히 겨울에는 4가지 주요 혜택을 모두 느낄 수 있습니다. Audi의 사륜 구동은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장치 중 하나이며 토어센 자동 잠금 차동 장치는 80년대부터 테스트되었습니다. 결론. Audi A6 C5는 주목할 만한 자동차이지만 특정 사례의 과거를 고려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 차량이 제 시간에 효율적으로 정비되면 차량 소유자는 반지의 제왕이 되어 운전의 편안함과 즐거움을 얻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구입한 A6가 지갑의 주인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경우에도 구매 전 고품질 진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주의해야 할 사항은 위에 적혀 있습니다.